안녕하세요. 시간이 벌써 두 달이 흘러 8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제는 목발 없이 조금씩 걸을 수 있게 됐어요. 오래 걸으면 살짝 통증이 있어서 가까운 거리만 걸어요. 집에서는 맨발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목발 없이 왔다 갔다 하니까 물건을 들고 다닐 수 있게 되었어요. 8주차는 밴드, 짐볼 운동과 사무실에서 하는 운동을 공유해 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루프밴드를 양쪽 발에 끼우고 어깨 넓이로 발을 벌려줍니다. 오른쪽, 왼쪽 무릎을 번갈아가며 움직여줍니다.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게 일자 상태로 그대로 올리는 것이 중요해요. 무리하게 무릎을 구부리지 말고 할 수 있는 만큼만 운동을 합니다. 저는 약 30회 정도 3세트씩 운동을 합니다. 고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무릎을 너무 많이 굽히지 말아주세요. 펴는 발은 쭉 일자로 펴주시고 접는 발은 접을 수 있을 만큼만 접어주세요. 밴드는 어느 정도 자극이 올 정도의 강도를 선택해주세요. 다이소에 가면은 강도별로 밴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밴드를 발목에 걸고 옆으로 누워주세요. 손은 차렷한 상태에서 다리를 벌려줍니다. 저는 좀 급하게 하고 있는데 천천히 운동하시는 게 좋아요. 밴드 운동들은 걷기 위해서 엉덩이 근육과 고관절 근육을 만들어주는 운동이에요. 뒤집어 누워서 다치지 않은 다리도 똑같이 운동을 합니다. 그동안의 목발로 인해 약해진 다리 근육들을 만들기 위해 저는 양쪽 발 모두 운동하고 있습니다. 귀찮더라도 이틀에 한 번씩은 운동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옆으로 벌리는 운동은 각 15회씩 3세트 정도 진행을 합니다. 짐볼 운동은 아직 불안해서 보호대를 차고 진행하였습니다. 집에 짐볼 하나씩은 다 있잖아요. 짐볼이 없으신 분들은 침대나 소파에 다리를 올려놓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짐볼에 다리를 올려놓고 골반을 들어줍니다. 되도록이면 몸이 일자가 되도록 유지해주세요. 10초 정도 들어주고 10초 휴식하며 3세트를 진행합니다. 중요한 건 골반이 너무 올라오지 않고 몸을 일자로 만들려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충분히 휴식하고 골반을 들어주는 것을 반복합니다.
한쪽 발을 내려놓고 호흡을 하며 준비를 합니다. 다리를 들고 무릎을 접었다 폈다를 반복합니다. 보기보다 굉장히 힘듭니다. 총 10회 진행하고 반대쪽 발도 똑같이 운동을 합니다. 골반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골반을 든 상태에서 운동을 해야 돼요. 골반이 불편하신 분들은 무릎을 너무 접지 말고 조금씩만 접어서 운동을 하셔도 됩니다. 다리를 바꿔서 반대쪽 발도 똑같이 운동을 진행합니다. 균형을 잘 잡을 수 있도록 안정적으로 운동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저는 10회씩 2세트 운동을 했습니다. 짐볼은 다이소에서 5,000원에 구매했어요. 쿠션이나 베개를 놓고 이번엔 옆으로 누워줍니다. 이 동작은 너무 힘들어서 5회만 진행하였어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골반을 들어주고 무릎을 접는 운동을 합니다. 너무 힘들어서 몸이 부들부들 떨려요. 영상은 빠르게 진행되나 실제로는 천천히 하셔야 돼요. 반대로 누워서 반대쪽도 똑같이 운동을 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재활 운동 중에 가장 힘든 동작이었어요. 골반을 든 상태에서 짐볼 위에 다리를 중심을 잡는 것이 쉽지 않더라고요.
그 다음은 플랭크입니다. 뒤집어 누워서 양쪽 다리를 짐볼 위에 올려놓습니다. 몸을 일자로 만들고 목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운동합니다. 휴식 후에 다시 진행합니다. 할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하고 점점 시간을 늘리면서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동안 약해진 코어를 강화시킵니다. 운동하시면서도 호흡은 계속 해주셔야 돼요. 운동 후에는 폼롤러를 이용해 종아리를 풀어줍니다. 사무실에 있는 시간도 점심시간이나 잠시 휴식 시간을 이용해서 운동을 합니다. 먼저 무릎을 들어서 다리를 풀어줍니다. 한 발로 지탱이 가능하실 때부터 시작하시는 게 안전할 것 같아요. 불안하시면 책상에 손을 올려놓고 운동하시면 돼요. 허리를 세우고 호흡하면서 무릎을 접어 뒤로 들어줍니다. 엉덩이와 뒷근육이 생겨야 나중에 걸음걸이가 이상해지지 않는다고 해요. 서서도 옆으로 드는 운동을 합니다. 밴드가 있으신 분들은 밴드를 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엔 무릎을 편 상태로 뒤로 다리를 드는 운동을 합니다. 중심을 잃으실 것 같은 분들은 책상에 손을 집은 상태로 진행을 해주세요. 이번엔 허리를 세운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는 운동을 합니다. 위험하게 느끼시는 분들은 이 운동을 패스해주세요. 이번엔 벽을 보고 발을 11자로 어깨 넓이로 벌립니다. 그 상태에서 까치발을 들어줍니다. 까치발을 들 때는 정수리가 하늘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들어줍니다. 힘이 되시는 분들은 올라갈 때 빠르게 들어주고 내려올 때 천천히 내려와 주시면 돼요. 마음속으로 3초 정도를 세주시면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까치발 들기가 아직 안 되시는 분들은 제 이전 영상에 까치발 들기 기초 운동을 참고하시고 조금 더 운동하신 다음에 진행해 주세요. 또는 운동 시에 통증이 있거나 불편하시다면 운동을 멈추고 난이도를 낮춰주세요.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도 까치발을 들어줍니다. 무릎을 폈을 때랑 접었을 때는 운동되는 종아리 근육이 다르기 때문에 무릎을 접고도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도 다른 운동보다 종아리 운동에 더욱더 신경을 쓰고 있어요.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해주세요. 운동 후에는 살짝 다리를 풀어줍니다.
일어난 김에 다리 벌리기 운동과 뒤로 들기 운동도 한 번 더 해줬습니다. 몸은 거짓말을 안 한다고 하죠? 열심히 하는 만큼 일상으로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루 중에 사무실에 있는 시간이 꽤 많으니까 짬내서 조금씩 움직여주세요. 중요한 건 너무 무리하지 말고 재파열의 위험이 없도록 천천히 진행해주세요. 저는 일주일에 2번씩 도수 선생님과 재활운동하면서 체크하고 있어요. 운동을 하고 나면 아킬레스와 다리가 좀 붓고 통증이 있을 때가 있는데 저주파 마사지기와 얼음찜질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사무실에 있었던 마사지기인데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사용 안 하던 물건들을 자꾸 꺼내서 사용하게 되네요. 딱지가 떨어지고 나서는 마데카솔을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고 있습니다. 흉터도 많이 사라졌어요. 거의 3주 만에 마데카솔 한 개를 다 썼습니다. 좋은 날씨랑 시간이 흐르는 것이 너무 안타까워요. 9주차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집은 언덕이 너무 심해요. 퇴근길에 이 언덕을 오르며 재활이 많이 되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언덕을 오를 때는 목발을 양옆으로 더 넓게 벌리셔야 합니다. 목발이 시옷 모양이 되어야 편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5주차, 6주차 때는 정말 20번도 넘게 쉬며 언덕을 올랐던 것 같아요. 계단을 오를 때는 양쪽의 목발을 한쪽으로 들어줍니다. 겨드랑이에 살짝 끼워 놓으면 목발 하나만 잡아도 빠지지 않아요. 다른 쪽 팔은 안전바에 의지하며 건강한 발을 먼저 딛고 올라갑니다. 중심을 잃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내려갈 때도 똑같습니다. 다만 무게중심이 뒤로 넘어가지 않게 아픈 발을 앞으로 내밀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점점 익숙해지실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